lottotv.
안녕하세요. lottotV입니다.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일 구정이죠? 1157회 645 로또TV입니다. 오늘 화요일이고요. 바로 설날 전날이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건강하시고 대운이 찾아와가지고 대박나면 좋겠습니다. 일단 건강해야죠. 자, 그럼 1157회 오늘 반자 3장 구매했거든요. 반장 3장 구매했습니다. 이번 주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보니까 단번대 또는 10번대 있죠. 10번대 쪽에서 잘하면 좀 다수로 출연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에 썼던 숫자들 있잖아요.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고, 그리고 2월달 아직 2월달 안 됐지만 2월달 달력수 여기 16번 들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 주는 뭐 숫자가 회귀법으로 봤을 때는 다른 분석으로 봤을 때도 들쭉날쭉 해가지고 가던 숫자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주초니까 일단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laughs> 오늘 제가 말한 거 조금 요약하자면은, 여기죠, 여기. 21번까지 이렇게 포함시킨다고 치고, 여기에서 크게 봤을 때 큰 가지치기, 큰 가지로 봤을 때는 이쪽에서 그냥 다수 출연할 것 같은, 다수로 출연할 것 같아요. 회귀법으로, 제가 기본으로 보는 회귀법으로 봤을 때는 다수 출연이 조금 안 될 수도 있는데, 이번 주 그 회귀법 분석으로 봤을 때는 들쭉날쭉이라서 쉽게 가는 방향으로 봤을 때는 다수 출연이 맞는 것 같은데, 회귀법으로 봤을 때는 들쭉날쭉이라서 다수 출연이 아닐 것 같지만 이제 선택을 해야겠죠. 다수 출연 같은 경우에는 뭐 경우의 수도 많으니까 어차피 뭐 운 좋게 몇 개 그 선택해가지고 당번이 나온다 해도 상위 당첨 확률은 많이 떨어지겠죠. 하지만 다수 출연으로 봤을 때는 이쪽은 일단 뭐 상위 당첨이 안 되더라도 조합수가 적어지니까, 조합수가 또 적어지다 보면은 뭐 상위 당첨도 늘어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 큰 그림, 큰 가지치기로 봤을 때 이 분석으로, 제가 본 분석으로 다수 출연 분석으로 했을 때는 이쪽이고, 회귀법, 기본이 되는 회귀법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가 않다. 한두 개, 한두 개에서 뭐 세 개 정도, 이 정도, 세 개까지는 좀 다수 출연으로 봐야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이 정도 회귀법을 봤을 때는. 자, 일단 여기까지만, 단번대하고 10번대를 유심하게 보라는 거죠. 제가 지금 딱딱 찍을 수가 없으니까, 뭐 딱딱 찍는 것은 뭐 반자로 보면은 그냥 대충 알 수 있겠죠. 반자 고정수로 보면. 앞에서도 뭐 말했고, 지난주 뭐 단번대 이야기도 했고. 자, 세 장입니다. 세 장. 1115장입니다. 1215장. 1215장. 대박집에서 구매했고요. 눈이 <laughs> 많이 오네요. 눈이. 다행히 제가 갔을 때는 눈이 좀 그쳐가지고 괜찮았는데, 길에 눈이 좀 많이 쌓이고 녹고 해가지고 막 젖은 눈이 막 튀기고 그랬죠. 원래는 집 앞에 있는 집 앞에 있는 판매소에서 구매하려고 했거든요. 눈이 또 어떻게 또 많이 내릴지 몰라가지고 집 앞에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집 앞 판매소 갔더니 외출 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 앞에 있는 판매소까지 갔는데 거기는 문을 닫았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대박집까지 갔습니다. 대박집까지. 그래가지고 대박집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는 집 앞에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대박집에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자, 우리 구정 세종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2번하고 11번이네. 2번하고 11번 있습니다. 랜덤 숫자 확인할게요. 랜덤 숫자. 1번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7번 3개 있고, 그 다음에 3번, 자, 13번 2개 있고, 16, 19, 15, 14, 33, 29. 자, 44번 2개 있고, 자, 45번 2개 있고, 그 다음에 35번, 18번. 이 숫자들은 좀 가볍게 한번 보시고, 주초니까, 아이고, 어제도 눈 많이 내렸는데, 그 설 연휴 내내 눈이 좀 많이 내린다고 하는데, 목요일날에, <laughs> 아, 대박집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 자, 일단, 이거 한번 보시고, 2번하고 11번입니다. 랜덤 숫자 잘 보시고, 1번 2개, 7번 3개, 13번 2개, 44번 2개, 45번 2개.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8번하고 19번이고요. 아, 자, 8번하고 19번. 제가 일요일 날에 8번 한 수로 간 거 있죠. 숫자가 들쑥날쑥이라 가지고 <laughs> 잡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뭐 다 잡으면은 뭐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이 늘어나가지고 줄이긴 줄여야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선택하겠다고 제가 말을 했죠. 일요일 날에는 한수였는데 오늘 화요일은 8번하고 19번하고 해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을사년이죠, 을사년. <laughs> 참 일제시대 때 그때 다 뺏겼죠. 외교권도 뺏기고. 올해는 그 청산대 푸른뱀입니다. 푸른뱀 청사예요. 뱀처럼 지혜롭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번 말했지만 출세할 사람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출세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차피 이제 정권은 바뀌니까 뭐 새로운 사람들을 안 치겠죠. 뭐 기관장이라든지 장차관, 차관보 같은데 뭐 차관보만 해도 출세한 거죠. 출세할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laughs> 눈도장 잘 찍어놔야겠죠. 그쪽에 계신 분들은. 우리 같은 서민들이야 뭐 조금 깨끗한 사람들이 있으면 좋죠. 청렴 결백하고 선 넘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면 우리 서민들한테는 좋은 거니까. 자, 8번하고 10번입니다. 자, 팔자가 <laughs> 튀올만 하거든요. 지금 회귀법으로 봤을 때는 팔자가 출연할 확률이 높아요. 높은데 순간으로 팍 튀는 느낌이거든요. 순간으로 팍 튀는 느낌인데 회귀법으로 봤을 때 뭐 다른 숫자하고 이제 연계했을 때는 조금 쓰기가 좀 불편한 숫자인데 그게 이번 주 8번입니다. 그리고 <laughs> 올해 팔자를 바뀌어야죠. 팔자가 바뀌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팔자가 좋은 쪽으로 바뀌는 사람들이 있겠고, 팔자가 좀 안 좋은 쪽으로 바뀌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건 제가 좀 말을 좀 한 것 같고. 자, 8번하고 19번입니다. 이래저래 8번이 나와가지고 팔자까지 갔습니다. 팔자, 그러니까 뭐 출세 그런 거겠죠. 자, 여기 보면은 3번, 5번, 자, 7번 3개, 17번, 24번, 13번, 16번, 30번, 38번, 20번, 32번, 41번, 22번, 35, 36, 44, 34, 35, 36, 34, 44, 45.
7번이 3개입니다. 7번이 3개. 제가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 게 단번대하고 10번대를 좀 보고 있거든요. 뭐 랜덤 숫자지만 단번대하고 10번대를 유심히 보고 있어요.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은 3수네요. 여기는 7번이 있네요. 7번이. 여기는 7번이. 자, 7번, 11번, 21번. 7번, 11번, 21번. 뭐 11번은 1구수로 볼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죠. 아니, 1구수죠. 1구수. 11번, 21번. 이런 7217. 7217. 21번, 7번. <laughs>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 났으면 참 좋겠어요. 이번 주 그냥 정초에 <laughs> 팔자 바꿀 수 있죠. 정초에 팔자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정초부터 팔자를 바꿔가지고 <laughs> 꽃길만 걸을 수가 있죠. 자, 3번, 9번, 10번, 17번, 15, 16, 19번. 자, 24번 2개, 27번, 39번 2개, 41번, 36번, 29번. 자, 랜덤 숫자 한번 잘 보시고요. 랜덤 숫자 잘 보시고. 15, 16, 17, 19 보니까 여기 안 나온 숫자는 18이죠. 18. 둘 중에 하나는 나올 것 같기도 하고, 7번 아니면 8번이 나올 것 같기도 하는, 뭐 앞뒤로 봤을 때, 앞뒤로 반자동 봤을 때 7번 할 때는 8번이 안 붙었죠. 그리고 8번 할 때는 7번이 3개가 붙었습니다. 자, 7번, 11번, 21번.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앞에서 말은 많이 한 것 같으니까 설명 잘 들으신 분은 뭐 캐치하는 거고.
좀 경우의 수로 좀 썼습니다. 제가 좀 껄끄럽다고 했잖아요. 껄끄럽지만 8번 같은 경우는 좀 탁 튀어 올라와 있거든요. 튀어 올라와 있는데, 그래서 썼긴 썼는데, 제가 잘 쓰지 않는 2번도 있고요. 오늘 반자는 주초니까 가볍게 한번 보시고, 오늘 반자는 주초니까 가볍게 한번 보시고요. 설명은 앞에서 다 했으니까 잡다한 이야기까지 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고. 근데 여기 이게 7번이 이렇게 있냐. 7번이 안 나오려나? 오늘이 화요일 날이라서 좀 애매한데, 만약 일요일 날에 이렇게 나왔으면은 그냥 뭐 그때 마음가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제외수로 볼 것 같은데, 오늘이 화요일 날이라서 이렇고, 여기 7번으로 봤을 때는 뭐 2번이라든지 8번이 안 붙어가지고 세 개 다 아닐 수도 있는데 뭐 세 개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자, 확인 다 하셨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